Yeah, that's okay.
Can I, it's okay? Yeah. 이 친구가 지금 미얀마에서 혼자 여행 왔다고 해요. 21살이고 학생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미얀마가 엄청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절대 자기는 뭐 미얀마 다시 돌아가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Some Korean YouTuber sometime going Myanmar.
I see.
You see, you see?
Yeah.
<laughs>
There's some like people, Korean people going to Myanmar and they take a vlog or something, and they go viral.
You think very, very dangerous?
I think so. Yeah.
아, 여행 유튜버 하시는 분들 중에 미얀마 많이 가시잖아요. 직접 봤대요. 근데 그 사람들 뭐 위험하다고 생각을 했대요. 자기도 미얀마에 살았고 위험한 곳인데 여행하겠다고 미얀마 간다는 것 자체가 정말 위험한 일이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이분은 절대 미얀마로 돌아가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미얀마 가면 안 되겠다. I little YouTuber. <laughs> 예, 이제 태국 갈 수 있는 기차를 타려고 합니다. 아직 뭐 한 3시간, 4시간 남았기 때문에 천천히 밖에 좀 돌아다니다가 기차를 타려고 해요. Thank you.
Yeah, that's okay. Thank you.
Okay.
So where you going?
Go. I'm 태국 방콕.
Oh, okay. Have fun. See ya.
Good luck.
Good luck.
지금 한 11시 한 10분 정도인데 이렇게 벌써 시장이 오픈을 했습니다. 뭔가 이렇게 여유로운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오, somebody.
ສະບາຍດີ
아, 뭐야, 닭고기 같은 건가? How much?
30.
30이면 30?
30. 30 โอเค 30,000 ກີບ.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 예. 아, 이렇게 먹어야지. 이게 소금 간이 돼 있어가지고 맛있어요. 예. 포장 잘할 걸 그랬다. 괜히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니, 오늘은 어디로 가야 될까 참 그러네요. 태국 가기 전에 영상에 좀 담을 만한 그런 데를 가고 싶은데 뭐 갑자기 뭐 방비엥을 잠깐 들릴 수도 없는 거고. 아, 여기도 사원이 있었네. 여기 한번 구경해 볼까요? 아, 햇빛 피하니까 좋다. <laughs> 라오스가 진짜 뭔가 여유로운 것 같아요. 사람도 많지 않고 오히려 이 라오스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 야, 왜 이렇게 멋있게 지어놨어. 여기서 사진 한 방 찍어야 되겠다.
아, 안 되겠습니다. 지금 딱 12시 되니까 이제는 걷는 것도 어지러워요. 근데 어디 햇빛 없는 데로 숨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시내로 가서 뭐 좀 마셔야 되겠습니다. Go back.
Okay, see you. Okay.
<laughs> 저 친구도 이제 태국으로 떠난다고 하네요. 네. 아, 이만큼 샀거든요. 한 9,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야, 자, 라오스 여행 가성비가 좋아요. 근데 가서 진짜 12시간 타니까 이 정도는 사들고 가야 입에 단맛이 안 나겠죠. 예.
Hey!
<laughs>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왔대요 지금. 아, you travel South Korean?
Yes, I went there about, yeah, so I went to Seoul and Incheon.
Yeah? Oh. Yeah. 인천?
Yeah.
아, South Korea food
Amazing.
amazing.
<laughs> Yes.
<laughs> Very 아, 맵죠?
Yeah.
야, 어우, spicy.
A bit spicy sometimes, but I love it. Yeah, I love it.
<laughs> You travel alone?
<laughs> Right now, yes, but I'm catching up with my mates in Bangkok tomorrow.
아,
Sorry.
방콕, 방콕? 아, 아니, today 방콕.
Oh, no way! <laughs> Oh, awesome.
<laughs> 오케이, thank you.
<laughs> Woohoo! <laughs> He's awesome, guys. He's super awesome.
<laughs> Goodbye.
<laughs> Yeah, goodbye.
Good luck.
<laughs> See ya.
Yeah, see you. 대략 이제 그 기차역까지 한 30분 걸린다고 합니다. 30분 동안 이동하는데 10,000원 정도 비용이 드는데, 야, 이 정도면은 뭐 그냥 30만 원 갖고 한 5일 일주일 있어도 다 못 쓰고 돌아갈 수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캄사바트 여기 왔고요. 택시비 찍혔을 때는 원래 10,000원 정도면 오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뭐 이렇게 뭐 이동하면서 뭐 비싸졌나 봐요. 그래서 한 한국 돈으로 어차피 뭐 14,000원 정도? 예, 그 정도 나왔습니다. 기차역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지었네요. 근데 이렇게 크게 막 사람은 많이 없다. 야, 씨, 화장실 왔는데 크게 잘 지어놨다. 완전 새 거예요, 새 거. 사람들이 많이 기차 타고 태국을 많이 가지 않나 봐요. 여기서 이제 immigration 하고 약간 나와서 뭐 담배를 피거나 뭐 그럴 수 있다고 합니다. 사전 절차에 먼저 밟는 게 낫겠죠? 야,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이게 지금 2,500원 합니다. 여기가 지금 훈제로 돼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야, 가성비 좋다. 예. 소스가 괜찮다. 아, 동네가 전체적으로 조용하고 고요하고 라오스의 또 이런 매력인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조용한 시골 느낌? 예, 여기입니다. 여기가 제가 25번이거든요. 저 위칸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커튼도 있고 해서 저의 이제 프라이버시를 감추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 올라가고 보죠. 예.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등받이도 또 챙겨준 것 같고.
이 지금 마지막에 닫혀가지고 여기 닫지 못하네 여기. 어떡하지? 이거 너무 밝잖아 여기는. 아, 이렇게 여기가 그냥 자석으로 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보니까 이 선풍기만 나옵니다, 이 좌석은. 그래서 엄청 더워요. 대신에 뭐 10,000원, 15,000원꼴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그냥 중간에 쉬는 줄 알았는데 여기도 저 선생님처럼 여기서 또 앉아서 가는 곳이더라고요. 대신에 이렇게 에어컨 바람을 쐴 수 있는. 예. 아, 지금 이거 타고 이제 12시간 가야 되는데 그렇게 막 조용히 가진 않네요. 그냥 일반 기차처럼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고 하는데, 아, 그래도 이거 예약한 게 다행이지. 저 아까 <laughs> 복도에 에어컨 바람 쐬는 그 자리 있죠. 거긴 또 의자도 불편해가지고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아까 그 선풍기 있는 그 자리도 아, 이거 개빡세거든요, <laughs> 진짜. 그리고 이게 과자 사왔잖아요. 근데 이 밑에 지금 아가씨 두 명이 타가지고 이 과자를 또 주면서 I 지금 5-day travel tomorrow go back Laos.
อือฮึ Tomorrow next day you come back Laos.
Yeah. Yeah. Laos. Yeah. And
How long stay here in Thailand?
only one day.
One day?
Yeah.
Why?
어제 하루 자고 next day go back Vientiane and airport going South Korea.
อ่าคุณต้องเตรียมกระเป๋าเพื่อลงไปตรวจที่ข้างล่าง outside.
지금 밖에서 체크아웃하고 다시 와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 지역은 농카이입니다. 예, 그러 나갈게요. 농카이 역입니다. 예. 중간에 이게 심사를 이 농카이 역에서 맡아야 되고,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심을 등록을 바로 안 해놔서 이심도 막 QR 찍어야 되잖아. 그래서 예비용 핸드폰으로 QR 찍었는데, 여러분 또 여기 만약 와서 또 이제 방콕 넘어가실 때 미리 이심을 하던지 핸드폰 하나 더 챙겨서 설치를 하던지 뭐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โปรด ทราบขณะนี้เหลือเวลาอีก 5 นาที จะได้ เวลา ขบวน รถด่วน พิเศษ จะออกจาก สถานี ท่านผู้ โดยสารที่มี ความ ประสงค์ จะเดิน ทาง โปรดขึ้นขบวนรถ ให้เรียบร้อย ด้วย ขอบคุณค่ะ Attention, please.
네. 그리고 아까 그 심사하는데 뭘 적으라고 해서 적었거든요. 호텔 아직 안 잡았다고 하니까 갑자기 인상을 막 쓰더라고요. 그래서 왠진 모르겠는데 아무 일 없겠죠? 뭐 없으면 뭐 연차 더 쓰고 여기서 잠깐 잡혀 있어야죠 뭐.
Special Express Train number.
이 태국의 농카이 역에서 이제 환승을 후 이 기차를 11시간을 타서 크룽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워가지고 이걸 꺼내서 대충 입었거든요. 근데 이걸 갖다 줬습니다. 이 담요 이거 덮고 자면 될 것 같아요. 35,000원 주고 이게 올만합니다. 예. 근데 이거 가져가도 되나?
어?
My job.
Your job?
Yes.
What your job? What? 아,
Oh.
Hospital 그 baby care야?
Yeah.
아, <laughs> 그 이 친구가 산부인과에서 이제 간호사로 일하는 것 같습니다.
Yes.
네, 오, 씩씩한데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이분 마음에 들면은 얘기해 주세요. 제가 연락처를 따놓을 테니까 제가 이렇게 직통으로 한번 이야기할 수 있도록 맞선 자리 한번 만들어 놓겠습니다. 예.